웃음과 행복에 나중은 없답니다. 제목만 들어도 벌써 제가 어떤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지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정말 웃음과 행복에 나중은 없습니다. 지금 웃고 지금 즐기시기 바랍니다. 어느 병원 게시판에 재밌는 게 붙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뱀에 물렸는데 이틀 치료하고 깔끔하게 나서 일주일 전에 퇴원하셨습니다. 이분이 이 문제로 다시 병원에 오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붙어 있었습니다. 그 옆에 보니까 또 이런 게 붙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미친 개에 물렸는데 응급치료도 잘하고 또 좋은 치료 잘 받아서 깔끔하게 나서 이틀 전에 퇴원하셨습니다. 이분도 이 문제로 해서 다시 병원에 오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옆에 또 재미난 게 하나 붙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람한테 물렸는데 응급치료도 잘하고 온갖 좋은 치료 다 받았지만 아직도 무의식 상태에 계십니다. 어떤 치료를 해도 쉽게 나아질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최선을 다해서 이분을 치료할 겁니다. 라고 붙어 있었습니다. 저 뱀에도 물렸는데 미친 개에도 물렸는데 깔끔하게 됐는데 어떻게 사람한테 물렸는데 이렇게 됐는지 납득이 잘 가지 않습니다. 사람이 미친 개보다는 세긴 센 모양입니다. 과학자들이 또 재밌는 실험을 했습니다. 부부싸움을 막 하는 부부를 골라서 막 싸우고 오래오래 소리 지르고 막 옆에 부시고 이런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입김을 모아서 어떤 성분이 있는지 성분 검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랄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입김에는 황소 100마리도 죽일 수 있는 엄청난 양의 독성분이 있었던 겁니다. 또 이런 실험을 또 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의 타액에서는 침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이 사람을 골방에 가두고 때리고 먹을 것도 안 주고 약을 바짝바짝 올려서 헐크처럼 만들었더니 이 사람의 타액에서는 또 역시 깜짝 놀란 결과가 나왔습니다. 방울뱀, 코브라, 독사보다 훨씬 강한 독성분이 몸에서 검출됐던 겁니다. 우리 사람 몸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엄청난 양의 독소가 있는가 봅니다.
그런데 불안, 초조, 스트레스, 분노, 짜증, 증오 이런 걸이 있다가 어느 순간에 폭발적으로 폭발할 때는 엄청난 양의 독소가 몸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몸에 아무리 디톡스를 하든 뭐 하든 우리 몸의 독소는 쌓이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있는 독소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웃는 겁니다. 바로 웃음입니다. 많이 웃으면, 많이 웃으면 우리 몸속에 있는 독소가 그만큼 웃는 것만큼 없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웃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웃을 일이 있어야 웃죠. 뭐 좋은 게 있어야 웃을 텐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웃어? 그래서 어떨 때 우리가 웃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기분이 좋을 때, 즐거울 때, 또 기쁠 때 이렇게 웃습니다. 그러면 나는 언제 어떨 때 웃는지를 자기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나는 언제가 즐거운지, 언제가 기분이 좋은지, 언제가 재밌는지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기가 쓸 줄 알아야 합니다. 제 경우에는 악기를 배우고 익힐 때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타도 배우고 드럼도 배우고 색소폰도 배웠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제가 끈기가 없다 보니까 6개월 하다 때려치고 1년 하다 때려치고 해서 잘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배우는 그때는 너무너무 재밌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또 저는 우리 친구들하고 이렇게 모여서 밥도 먹고 또 커피숍에 가서 이거 수다 떨고 재밌게 깔깔거리고 노는 것도 그렇게 좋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친구들하고 점심 먹고 커피숍에 갔습니다. 막 떠들고 있는데 옆에 아줌마 네 분이 우리 들어오신 거예요. 우리하고 조금 떨어져 있었는데 거기도 막 시끄럽게 웃고 우리도 웃고 막 해서 막 저기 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끝나고서 이렇게 나가려고 보니까 아줌마들이 우리보다 먼저 나간 거예요. 한 서너 시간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그 아줌마들도 나가시면서 야, 이 사람들 세네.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도 오래 있다 보면 좀 민망해서 어떤 친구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이렇게 하고 나갑니다. 그렇게 재밌는 시간들을 만들다 보면 즐거운 시간을 만들다 보면 자기 옆에 행복이 다가옵니다. 기분이 좋아서 웃음이 짓고 웃음이 많아지면 당연히 행복해지는 거죠. 제가 행복에 대한 얘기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강원도 대관령에 수백 마리 양을 키우는 목장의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깜짝 놀란 거예요. 자기 집 앞에 생전 처음 보는 꽃들이 활짝 피어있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었겠습니까? 5월달에 햇빛에, 아침 햇빛에, 푸른 초원에 못 보던 꽃들이 향내음을 내고 있으니 얼마나 멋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부는 야, 이거 커피도 마시고 음악도 듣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을 겁니다. 남편이 얘기합니다. 여보, 우리 빨리 가서 양털 깎고 와서 우리 이렇게 커피도 마시고 음악도 듣고 즐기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불이 나게 가서 양털 깎고 다시 돌아왔을 때는 이미 해도 저물고 꽃도 시들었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항상 뒤로 미루는 바람에 양치기 부부는 자기들에게 주어진 기쁨과 행복을 갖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도 우리가 사는 삶도 이렇게 양치기 부부하고 똑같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꿈을 갖고 목표를 갖고 내일을 준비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세상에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내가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시간을 갖는 것도 그거만큼 중요하지 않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이 세상에 가장 허무한 단어가 있습니다. 나중에. 아, 야, 나중에 시간 한번 해. 야, 나중에 한번 봐. 세상에 영혼 없는 멘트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나중에 한번 해. 그런 나중이 되지 않도록 오늘 돌아가시면 나는 언제가 나를 기쁘게 하고 언제가 나를 즐겁게 하고 언제가 나를 행복하게 하는지 하나씩 하나씩 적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10개가 되면 10번 행복해지는 거고 20개가 되면 20번 행복해지고 나중에 라는 말은 이제 버리시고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